어, 형제자매 여러분, 한 주간이 쉬 지나갔습니다. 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하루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와 경배를 드릴 때 좌정하시고 임재하시고 흠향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높임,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십 장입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그 큰 은혜 말할 수 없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계신 주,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의 영광 할렐루야.
네, 아멘. 어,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입니다. 아, 잠언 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잠언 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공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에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궤휼을 말하느니라. 혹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궤휼이 있고 화평을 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어, 의인에게는 아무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왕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 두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케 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기를 미혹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예, 잠언 말씀 계속해서 어, 오늘 말씀 의인의 길, 안전의 길, 생명의 길, 그리고 의인의 집은 바로 그 기초가, 그 뿌리가 의에 기초하고 정직에 기초하고 근면에 기초하고 또 정직하고 진실된 말, 바른 말에 기초하기 때문에 견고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전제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입니다. 아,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어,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공고를 듣느니라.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지혜 없는 자는 언제나 자기가 기준입니다. 자기 생각과 판단, 자기 주관적인 지식, 자기 주관적인 경험, 생각이 옳은 줄로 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사람의 객관적인 공고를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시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미련한 자의 특징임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생각, 내 주관적인 판단을 내려놓고 가장 객관적인 지식, 가장 객관적인 말씀은 무엇일까요? 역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그리고 타인이 해주는 그런 객관적인 그런 공고, 권면, 훈계를 듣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이게 정직한 자의 길입니다.
그리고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에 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지금 이 말씀들은 훈계와 관련돼서 주신 말씀입니다. 예, 다른 사람이 나를 훈계할 때 굉장히 그 훈계가 참기 어려운 훈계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욕, 이것은 굉장한 모욕을 말하죠. 어, 그렇다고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의 훈계를 받아야 되는가? 그리고 훈계를 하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훈계를 하는 자도 자기 분노를 쏟아내고 훈계하는 것은 그것은 아주 어리석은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훈계해 줄 상황, 훈계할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 분을 내고 훈계하는 것은 그것은 훈계가 아니고, 또 훈계를 받는 사람도 그런 것은 무시해도 됩니다. 그것은 훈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다운 훈계, 참다운 권고는 바로 분노를 나타내지 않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다른 사람을 훈계할 때 정말 더 온유함으로, 겸손함으로, 사랑, 사랑을 가지고 훈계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어, 마치 그 사람을 따지듯이 또 막 그 정죄하듯이 비방하듯이 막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진정한 훈계가 아니죠. 또 훈계를 받을 때도 그 훈계를 받, 해준 그 권고를 참지 못하고 또 분을 쏟아내는 것. 훈계하는 사람도 분을 쏟아내서는 안 되고 훈계 받는 자도 분을 쏟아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참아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그 훈계가 피차 유익이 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 그런 자들은 쉽게 분을 내지 않는다. 이게 즉흥적이고 순간적이고 충동적인 이 분, 이게 항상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게 잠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 말씀은 이 지금 말씀을 나누는 저나 외가 아닙니다. 에, 돌이켜보면 정말 정말 하나님께서 막 수욕, 막 모욕이 막 끌어요. 그럴 때도 참게 하실 경우 그 말씀에 순종해서 참게 되면 훨씬 나중에 좋은 것을 느낍니다. 아, 더 이 풀어져요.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차분하게 이제 안정된 상황에서 말할 때는 지혜도 있고 부드러움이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훈계도 어, 먹히고 또 사람도 얻고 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이 분내는 것, 감정을 표출하는 것에 있어서 이 한 발짝 늦추고 뿐만 아니라 세 발짝 늦추는 예, 그것이 필요합니다. 설령 나를 모욕하고 어, 능욕할지라도 그 순간은 참고, 그리고 충고할 때도 내 분을 쏟아내서 충고하지 말고, 이게 지혜입니다.
아, 그 다음에 십칠 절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궤휼을 말하느니라. 이것은 지금 법정적인 용어죠. 증인을 서는 문제, 증인하는 문제죠. 그러니까 진리를 말하는 자는 정직한 말을 유중하지 않고 정직한 어, 증인을 서고 증, 증언을 한다는 거죠. 그래야 올바로 증언을 해 주어야 피해를 당할 자가 억울한 피해를 안 당하고 이 소위 말하는 법적으로 어, 시시비비를 가리고 진짜 이 법의 처벌을 받을 자가 처벌을 받게 하는, 이게 하나님의 정의고 공의죠. 그런데 우리가 유중한단 말은 정직하게 증언하지 않는다는 말은 억울한 사람을 죽이고 피해를 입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참되게, 어, 참된 증인이 되고 참된 증언을 해야 됩니다. 뒤에 보면 여기 거짓 증인은 궤휼을 말하느니라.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거짓 증인. 그것은 정말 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줄 뿐만 아니라 억울하게 하고 때로는 그 억울함으로 인하여 사람이 자기 생명을 끊는 일도 있습니다. 한 가정을 파멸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악인들, 지혜롭지 못한 그런 자들은 거짓 증언, 왜? 본인들이 자기들이 거짓 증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 증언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하고 우리 사회를 어지럽힐 수 있는 참된 법질서를 훼손하는 그런 중대한 죄를 짓게 되는 거죠. 정말 우리는 이 입술, 우리가 참을 말하고 진실된 증인, 참된 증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으니라. 그러니까 칼로 찌름같이, 이 말은 그 효과가 칼로 찌름같이 이 영향력을 미쳐요. 이 칼은 순간적으로 찌를 때 우리 몸에 굉장히 깊은 어, 손상을 주고 생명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즉흥적이고 순간적이고 어, 충동적인 그런 말, 이런 말은 사는 사람, 사, 사람에게 내적인 외적인 손상, 그 사람의 피해, 예, 굉장히 치명적인 그 해를 끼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어, 이렇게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말을 하지 말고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분을 누그러뜨리고 어, 그래야 지혜롭다는 거죠. 어, 그리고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으니라. 이 양약이란 말은 치료하는 약입니다. 다른 사람을 고치고 치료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그 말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고쳐주고 살려주고 이롭게 해주고 윤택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지혜자의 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건축을 우리가 올바로 세우는 것은 우리의 혀 사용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혀를 잘 사용할 때 우리 인생의 성공과 패망의 갈림이 될 수 있어요.
이 정도 지혜로운 말을 성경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흥적인 말, 항상 한 템포 늦추고 생각하고 또 신중하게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진수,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만 있을 뿐이라. 진실한 입술은 그 효력이 길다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길다는 겁니다. 그러나 거짓된 입술은 효력 상실, 그러니까 진위가 밝혀져요. 옳고 그름이 딱 밝혀지게 되면 거짓말한 것이 탄로나고, 그러면 그 순간 그 사람의 말은 끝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말뿐만 아니라 신뢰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말, 진실된 말, 지혜로운 말을 하면 그 효력은 길고 사람들에게 의해서 기억되고, 그리고 나중에 이 지금 거짓말하는 자의 효력, 그 말의 효력이 순간적이고 끊어진다고 했죠. 끝난다고 했죠. 진위가 밝혀지면. 근데 이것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의 요소로 축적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 상대방에 대해서 말하는 것, 유해를 가하는 것, 칼로 찌르는 듯한 말들, 이런 것들이 단지 진위가 밝혀졌을 때 그 말이 효력을 잃는 정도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하나님의 심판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축적된다는 거죠. 그걸 기억이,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혜로운 말을 해야 된다 그랬죠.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십 절입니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계율이 있고 화평을 논하는 자에게 희락이 있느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계율이 있다는 말은 이 슬픔, 재난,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슬픔을 주는 거죠. 이 평강을 깨고요. 근심을 유발시키고. 어? 그러니까 이 악한 자의 그 마음은 이 정상적이지 않죠. 그러나 화평을 논하는 자에게는 그 마음에 희락이 있어요. 생기가 있고 어, 기쁨이 있다는 거죠. 그게 기쁨의 동인이에요. 기쁨의 그 근원이 바로 화평에 있다고, 화평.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악을 꾀하는 자는 자기 이익, 자기 야망, 자기 탐심, 예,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기 때문에 충돌이 있어요. 그 마음에. 이게 온유하지 못하죠. 충돌이 있고, 이게 근심과 슬픔이 있고, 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찌르는 칼이 되고, 어, 그렇죠. 화평을 도모하지 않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의인에게는 아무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 이 앙화는 심판적인 하나님의 재앙을 말하죠. 그러니까 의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래서 재앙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그를 하나님의 상, 생명의 구원, 이게 하나님의 보상이에요. 의인의 길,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고 그런 자들의 길은 이 굽은 길이 아니라 곧은 길이기 때문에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심판적인 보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잠언의 기자가 말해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끝이 있다. 그리고 반드시 결산할 날이 온다. 이것을 기억하고 사는 것이 지혜자다. 의인이다. 그러니까 미래의 내 말, 내 행동, 내 삶에 대한 이 결산의 날, 이것을 평가하고 심판하는 자가 있다. 그분이 반드시 계시다 하고 받아들이고 사는 사람은 오늘의 삶을, 오늘의 나의 말과 대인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수평적인 이웃과의 관계에서 정직을 말하고 바른 삶을 살고 그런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없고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끝난다고 하는 자들은 막 사는 자들, 막 말하고, 이게 성경을 계속 교훈합니다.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온다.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이 있다. 하나님은 내 말과 행실 모든 것을 다 두루 살피시고 축적하고 계신다. 이걸 안다면 오늘 우리의 만남, 나의 말, 공동체에서의 그 말과 행실, 이것을 얼마나 바르게 말하고 행동해야 될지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이십이 절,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이 거짓 입술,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이 단지 우리가 어, 사람들 사이에서 막 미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미움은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거짓 입술을 하나님은 가증히 여기셔요. 어? 증오하고요, 혐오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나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거 다른 거 없습니다. 정직하고 진실되는 겁니다. 참을 말하는 겁니다. 이 거짓 입술, 거짓을 말하는 것은 다른 거 없거든요. 결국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위해를 가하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기 이익 때문에 그래요. 이기적인 이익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높아져야 되고 자기를 거룩한 척 해야 되고 자기를 꾸며야 되고 어, 뭐 자, 그러다 보니까 교만해지고 그게 거짓 입술이에요.
예, 상대방을 눌러야 되고 상대방을 어, 이 소위 말한 이 데미지를 입혀야 되고 그래야 자기가 높아지고, 그러다 보면 이 거짓, 이 참된 것을 말하지 않고 오버하게 되고 그렇다는 거죠. 이 거짓 입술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고 증오한다는 거죠. 정말 우리는 이 진실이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삼 절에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 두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는지라. 자, 성경에서 지금 슬기로운 자, 지혜로운 자, 의인, 정직한 자, 근면한 자, 성실한 자, 이게 다 지금 같은 표현을 다르게 표현하고 있죠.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 둔다. 여기서 슬기로운 자는 무엇이냐면요, 이 지식을 감춰둔다는 말은 잘 간직해 두었다가 적절할 때, 훈계가 꼭 필요한 상황, 권면, 공고해 줄 상황, 그것이 꼭 필요할 때 합당한 경우에 그 지식을 꺼내 쓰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반대로 누굽니까? 미련한 자는 마음에 미련한 것을 전파하는 겁니다. 아주 즉흥적이고 충동적이고 자기의 지식, 자기의 주관적인 지식을 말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말하고, 이게 다른 사람에게 이제 훈계를 하고 공고를 해도 안 먹히고 또 그것이 자기에게 미련한 것을 전파하는 거예요. 자신에게도 유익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련한 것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참된 지식, 참된 지식이 사람을 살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꼭 적절할 때 말할 수 있는 지혜, 그리고 무엇을 말해야 될지 지식, 하나님의 지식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래야 사람을 살립니다. 공동체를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부지런한 자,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하죠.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 지혜자의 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길은 하나님이 보호한다고 그랬죠. 안전으로 이끌고 생명을 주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해야 될 매일매일 일상에서의 삶을 게을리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더 성실히, 더 열심히 일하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부지런한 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스리게 된다. 남을 다스리게 된다. 그러니까 남을 고용하고 남에게 이렇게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예를 들면 운영자가 되, 되는데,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는다는 거죠. 결국은 이 불임을 받는다는 말은 당시의 노예 시장의 말이죠. 이게 종속이 된다. 이 부자의 종속이 되고 다른 사람, 나라, 나라에 조공을 바치는 나라, 그 신세로 전락한다. 노예가 되고 고용인이 되고 어, 그렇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종속이 된다. 그다음 이십오 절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을 번뇌케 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자, 근심. 자, 근심은 우리의 마음에 번뇌를 줍니다. 성경은 말하죠. 너희 근심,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이 말은 주님 앞에 던져버리라. 주님 앞에 토스해버리고 주님께 패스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너를 공고하시리라. 너의 염려 근심을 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평강을 주겠다는 겁니다. 오늘날 이 근심과 관련해서 어, 이렇게 한번 우리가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근심을 해요. 미래에 되어질 않을 일을 근심을 해요. 미래, 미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입니다. 달, 미래가 주권에 달렸어요. 근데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미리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지금 끌어다가 근심하고 이 사람들에게 혹세무민해요. 그런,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잘못된 신학에 근거하죠. 특히 이제 이 세대론적 종말론들, 모든 성경이 이 세대를 나눠 가지고 어, 짜맞추기식으로 그래서 어, 굉장한 이렇게 사람들에게 불안을 존속하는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어, 미래의 되질 일에 대해서 무슨 그 막 음모니 막 무슨 그 여러 가지 요즘 용어들이 있잖아요. 다 나열할 수 없는데 이런 거. 어, 그 다음에 굉장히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근심케 하는데 이것은 이 비성경적이고 합당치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이 말씀은 그 뒤에 뭐냐면 이 선한 약속은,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아니라 이 선한 말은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에요. 신성적이고 진실되고 정직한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미래에 불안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어요. 우리나라 안 망하는데 자꾸 나라가 망한다고 하고 어디로 넘겨버린다고 하고 이런 것은 정말 자기들이 하나님이에요. 자기들이 하나님보다 앞서 자기들이 주권자예요. 뭐 나라 생각도 한 것도 아닙니다. 그 나라를 위한 기도도 아니에요. 우리가 잠언에 어제 그제 말씀에서 나왔죠. 우리 크리스찬들의 대인 관계뿐만 아니라 수평적인 우리 사회, 우리 공동체, 우리 국가와에 있어도 우리의 말, 우리의 기도, 우리의 축복이 그 도시와 우리 국가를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겁니다. 의인의 그 축복, 의인의 기도, 신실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지 맨날 허구한 날 이 이념 선동적인 그런 말들을 정말 이것은 그 사람들은 이 성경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종교적인 신념, 이런 것, 이념적인 신념, 이것을 선동하는 거예요. 이것은 비성경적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선한 말, 하나님의 약속, 미래에 대한 그 하나님의 비전을 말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샬롬, 평안을 주는 겁니다.
이게 지혜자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기를 미혹하게 하니. 자, 의인은 이웃의 인도자가 됩니다. 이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지혜로 권면합니다. 그런데 악인의 소행은 이웃을 진리와 생명으로 인도하기는커녕 어떻게 된다고? 자기마저도 여기서 말한 방황하고 방탕하고 그릇 행하고 멸망의 길로 간다는 거죠. 자기 파멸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국은요, 의로운 자, 의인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지혜로 구원의 길로 인도해요. 악인들은 자기의 이익만, 눈앞에 쾌락만 추구하기 때문에, 정욕만 추구하기 때문에 그들은 계속해서 방황하고 방탕하고 그릇 행해요. 그 결과 어떻게 된다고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보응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는 그 잡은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이 게으른 자의 게으름을 정말 이게 유머스럽게 아주 코믹하게 말하는, 잡은 것도 요리하지 않아요. 요리하기 싫어서 그것을 잡지 않아요. 그리고 아예 사냥 자체를 싫어합니다. 사냥하기 싫어해요. 일하기 싫어해요. 돈 벌기 싫어해요. 그리고 누가 입에 넣어주기만을 원하는 게 이게 게으른 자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이, 이것을 역겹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정직한 자의 삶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안전하게 인도한다고 하는 약속이 있지만 우리가 일하고 열심히 땀 흘리고 한 것까지도 우리 책임을 면제해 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열심히, 더 성실히 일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소산을 먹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의 부귀는 이 참다운 이 재물은, 참다운 이, 이 부유함은 부지런한 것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마지막 결론을 내주십니다. 자, 의로운 길, 지혜자의 길, 근면한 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훈계하고 공고하고, 훈계를 또 자기도 듣고 지혜자의 공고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어? 그럴 때 수욕도 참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고 공동체에 하나님의 의와 거룩을 드러내고, 어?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지 않고, 이게 바로 지혜로운 자, 정직한 자, 의로운 자의 길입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사망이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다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예배, 우리들의 찬양, 기도, 우리의 제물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고 무엇보다도 우리 입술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리의 삶과 행실에서부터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삶의 진실과 정직과 성실과 부지런함과 참된 말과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제물로 받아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제물되어지는, 향기가 되어지는, 제물되어지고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되고 참된 쉼이 있는 주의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